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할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 나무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나누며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요단강에 건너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어, 우리에게도 적용해 보면 이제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저희에게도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하나님은 어떻게 살기 원하시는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잘 지켜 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께서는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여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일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회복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그러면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며 살 수 있는가? 모세는 한 가지 중요한 단어를 가르쳐 주는데 바로 기억하라, 기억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자, 무엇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던 때를 우리가 언제나 잘 기억해 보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는가? 때때로 우리의 삶에 왜 광야의 길을 허락하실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를 낮추시며 끊임없이 우리에게 한 가지 시험, 테스트, 훈련을 하시기 위하셨다는 겁니다. 어떤 시험입니까? 아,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은 알고 싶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잘 지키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필요 없다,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지 끊임없이 하나님은 광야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사 그 광야를 함께 걸으며, 아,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원하는가, 아니 말씀대로 살 필요 없어요. 그 마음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시험하시고 또 훈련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시험이 도대체 왜 시작되었는가? 자, 광야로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아 사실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물을 달라면 물을 주시고 먹을 것을 달라면 하늘을 열고 만나를 주시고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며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걷고 있었습니다. 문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걸어가는 그 길에 그의 마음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탐욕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만나를 주셔도 하나님 더 좋은 고기 주세요. 그런 탐욕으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그들 안에서 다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귀하고 높은 자리, 존귀한 제사장의 자리를 허락하셔도 아론과 미리암은 더 높은 자리 주세요. 그렇게 더 높아지기 위한 탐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또 모세와 끝까지 다투었습니다. 열두 정탐꾼을 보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다 보여주며 그들의 땅에, 땅에 가득한 열매를 다 보여주며 너희 것이다 말씀하셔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한 지휘관을 뽑아 애굽으로 돌아가자. 결국 하나님의 자리마저 탐내는 탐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마음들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탐욕이 가득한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대로 살지 못하자 하나님은 그들로, 그들로 하여금 광야를 걷게 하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사실 징계로 시작되었지만 하나님은 그 징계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어떻게 변화시키기 원하셨는가? 삼 절 말씀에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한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사실 징계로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낮추게도 하셨습니다. 배고프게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변치 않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사십 년 동안 만나가 내렸다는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만나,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 만나의 공급은 여전하게 하시면서 한 가지만 깨닫게 하기 원하셨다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면 되는구나. 우리가 광야길을 걸어갈 때 오직 말씀만 있으면 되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말씀으로 살겠다라는 그 변화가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은 광야길을 함께 걸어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을 충분히 또 철저하게 배웠던 그 광야의 시절에 손해본 것 있느냐?
말씀으로 살겠다는 그 시간들, 말씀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시간들, 우리가 정말 잘못된 거 있었느냐? 하나님은 기억해 보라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 이 사십 년 동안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만으로는 못 살 것 같았는데, 말씀으로 살면 손해볼 것 같았는데, 말씀으로 살면 무언가 부족할 것만 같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말씀으로만 살았던 그 광야의 사십 년 동안에 오히려 아무의, 아무 사람도 손해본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의복도 해지지 아니하였고 그 길을 걷고 또 걸어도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왜 기억하지 못하냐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믿으면 어, 말씀보다 떡, 먹는 거, 입는 거, 가질 것에 마음에 뺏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런 시험을 당하셨을 때에 오늘 이 말씀으로 승리하지 않으셨습니까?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성령에 이끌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에서 시험받은 것처럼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받습니다. 첫 번째 시험이 이 돌을 떡으로 바꾸어 보아라. 우리가 예수님 믿는 이유가, 우리 예수님 믿을 때 정말 약해지는 이유가 사실 이러한 기도 제목 갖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돌을 떡되게 해주세요. 돌을 떡으로 바꿔주세요. 그렇게 우리의 모든 기도와 모든 간구가 예수님 믿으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떡하니 주시는 것을 원하시는데, 예수님은 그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예수님도 말씀으로 이 광야 가운데서 승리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 광야에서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오며 돌이 떡되기 위한 마음으로 하나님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만으로 살면 우리가 아무 손해볼 것도 없고 아무도 상함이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 그 광야의 사건을 기억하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말씀으로만 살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말씀으로만 살면, 때로는 염려하고 두렵고 때로는 걱정되는 이 하루를 아, 말씀으로만 살면 아무 손해본 거 없었잖아. 그래서 오늘 하루 다시 말씀 위에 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칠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를 것이다. 말씀으로 사는 자들은 언제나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신다는 겁니다. 무엇이 아름답습니까? 골짜기인지 산이든지 그 어느 땅에 있어도 말씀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게 하신다는 겁니다. 즉 말씀으로 살면요 언제나 목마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사는 자는 생명을 지킬 물이 생수의 강처럼 그들의 삶 속에 언제나 솟아난다는 겁니다. 물 없으면 살 수 없는데 말씀으로 사는 자에게는 그 생명을 지킬 생수의 강이 언제나 그들의 삶 속에서 흘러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팔 절 구 절에 보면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나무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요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 동을 캘 것이라. 말씀으로 살면요, 우리가 걱정했던 먹을 것, 우리가 떡으로 살려고 했었던 그 모든 것, 언제 어떻게 우리가 그거 더 가질까 애쓰면서 마음 졸였던 것, 사실 말씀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해서 얻기 원했던 것, 하나님으로부터 배부르도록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으로 먹고 산다는 겁니다. 또 마지막 십 절에 보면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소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말씀으로 살면요, 결국 주님이 인도하신 아름다운 땅에서 주님이 항상 배불리 먹여주시는 그 은혜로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마음껏, 정말 마음껏 하나님 찬송하며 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살 것인가, 떡으로 살 것인가, 오늘 우리는 또 믿음 앞에서 선택하게 되어집니다. 그동안 살아온 시절들을 기억하며 말씀으로 살았을 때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는지 기억하시는 주님의 허락하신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때문에 내가 살아가지 그 결단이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샘이 흐르게 하시고 여러분에게 부족함 없이 채우시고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주님께 찬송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절 말씀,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면 잘 듣고 잘 지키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내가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오늘 우리가 힘들었을 때, 어려웠을 때에, 지난 과거에 아버지와 함께 걸었던 시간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았던 그 시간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오늘 떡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말씀으로 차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항상 부족함 없이 공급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신 은혜 속에서 하나님 마음껏 찬송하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나에게, 우리 가족들 위해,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해, 우리 교회 위해, 이 나라 위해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을 부르신 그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 마음껏 부르짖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 차지하라 하셨습니다.